자, 쌍곡선 있고 두 초점이 있고요. 쌍곡선 위에 한 점에서 각을 이등분했는 게 1,0을 지나더래. 그럴 때 둘레 길이 구하래요. 자, 우리 일단 알 수 있는 게 이 길이가 A로 놓고 얘를 B로 놓으면 쌍곡선이니까 거리 차가 A 빼기 B가 얼마로? 2A로 얘가 3이니까 6으로 일정하네요. 자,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뭐지? A 더하기 B가 필요한데. 근데 요 K는 얼마? 여기서 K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인 관계로, A, B로 놓으면 좀 기분이 안 좋다. 여기를 PQ로 놓자. 그럼 이게 공식이니까 K제곱이니까요. K제곱은 9 더하기 16이니까 25. 그럼 얘가 5네요. 5, 0, 얘가 마이너스 5, 0. 자, 그러면 여기가 1이래. 이 말에서 우리 뭐야? 각 이등분선의 성질을 써있는데, 각 이등분선이 뭐지? P 대 Q는 이 길이 대 이 길이에요. 그 말은 P 대 Q는 이 길이 얼마야? 6 대 이 길이가 4잖아. 얘를 이용하란 거네. 얘가 얼마? 3 대 2. 그러니까 P 대 Q는 3 대 2래. 근데 두 개의 차는 6이래. 자, 이대로. 그냥 이거를 분수를 쓰나? 3분의 P는 2분의 Q는 K로 두면 P는 3K, Q는 2K. 얘를 여기 집어넣으면 3K 빼기 2K가 6이니까 K는 6이에요. 따라서 P는 18이고 Q는 3, 6, 2, 12 이렇게 되네. 따라서 둘레 길이는 이 둘이 더하니까 얼마냐? 20 더하기 요소까지 길이는 10이잖아. 10. 그래서 답이 30, 30 아니나? 여기 20, 없는데? 잠깐만요. 네, 3대 2니까 3분의 P, 2분의 Q는 K, 3K, 2K. 3K, K, K는 6 맞는데? K에 6을 넣으면 18, 6을 넣으면 12. 둘레의 길이는 요 둘이 더하면 30인데. 잠깐만, 이게 30이잖아. 바보였네. 40. 답이 5번이 답이 된다. 일단 각 이등분선의 성질을 어떻게 썼다? 요 길이 대 요 길이가 이 길이 대 이 길이니까 길이 B가 요소 밑변에 B로 나왔다. 그래서 PQ로 구했죠. 원래는 이게 각 이등분선 성질이 뭐냐면 실제로 이 점이 PA가 접선이야. 쌍곡선에. 그놈을 이용해서 풀어도 되는데 일단 지금은 요 길이 B가 몇 대 몇인지를 알자. 특히 중학교 2학년 거 굉장히 중요하죠. 자, 확인.